안녕하세요, 깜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계속해서 브리딩을 하고 있는 폴립테루스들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저번에 복귀 영상에서 제가 안 보여드렸던 최근에 좀 번식을 했던 개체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 보이는 친구들은 폴립테루스 데레지라는 종이고, 이게 하얀 너무 밝아서 잘 안 나오는데 얘네는 Polypterus ornatipinnis라는 종이거든요. 오늘은 이 하얀 애들은 말고 이 줄무늬 있는 애들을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 수조에 이 폴립테루스 데레지가 총 두 개 혈통이 지금 제가 브리딩을 해가지고 키우고 있어요. 어떤 식으로 구분을 하냐면은 뭐 단순하긴 한데 여기 조금 큰 이 개체 있잖아요. 이 개체랑 이제 다른 세 마리가 더 있는 야생 F2 혈통이 있고, 이 친구들 같이 그냥 주변에 많이 보이는 이 조그마한 애들은 야생 크로스 혈통이라 그래서 이제 둘이 조금 다른 혈통이에요. 이제 이 야생 크로스 혈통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브리딩을 한 지 이제 2019년도에 처음 번식을 해가지고 지금 2세대의 개체들이고요. 예, 야생 F2 혈통 같은 경우도 이제 똑같이 2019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제 두 세대째 번식을 하고 있는데, 이 두 혈통의 차이가 뭐냐면은 야생 F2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그냥 야생 개체만 가지고 제가 번식을 했던 개체들이에요. 이게 F2라는 용어가 완벽하게 얘네들한테 정확한 건 아닌데, 왜냐면은 이게 야생 개체를 가지고 번식을 해서 거기서 F1을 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그 개체들끼리 inbreeding을 한 게 아니라 다른 야생 개체를 한 번 더 섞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야생 F2라는 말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고요. 뭐 정확하게 보면은 그냥 순수 야생 혈통 뭐 이 정도로만 보는 게 맞겠죠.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야생 크로스 혈통 같은 경우는 이 폴립테루스 데레지라는 어종이 인도네시아 주로 해서 좀 대량 양식이 많이 되고 있어요. inbreeding도 많이 됐고 지금 이 무늬를 어떻게든 개량을 하려고 이 무늬가 더 좋은 개체들을 대량으로 얻기 위해서 이제 선발 육종이 많이 된 어종 중에 하나인데, 폴립테루스 중에는 지금 아마 제가 전에 19년도, 17년, 아니 19년도, 20년도 뭐 이때쯤에 일본 가가지고 듣기로는 인도네시아 개체들이 지금 F7에서 8 정도 사이라고 그랬으니까 아마 지금으로 보면은 F9에서 10 뭐 이 정도까지 나왔겠죠. 이제 그렇게 나오던 개체를 제가 2014년도에 한 마리를 몇 마리 입수를 해가지고 그 유어를 크게 키워서 성어로 만들고 그 성어를 다시 야생 개체랑 교배를 한 다음에 거기서 나온 치어를 또다시 성어로 키워서 또 야생이랑 교배를 한 게 여기 밑에 있는 치어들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폴립테루스 데레지라는 종을 처음 브리딩 하려고 생각을 하고 이 치어를 산 게 2014년 여름쯤인데, 이제 그때부터 지금 2024년이니까 거의 한 10년 정도 걸렸죠. 두 세대를 내리는데 딱 10년이 걸렸고, 여기서 앞으로 이 두 혈통을 또 나눠가지고 조금 다른 스타일로 개량을 해보려고 해요. 이제 제가 지금 야생 크로스 혈통에서 지금 추구하고 있는 바는, 이제 얘네들이 인도네시아에서 inbreeding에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고질병으로 많이 걸리는 게 있어요. 이게 복수병 같은 게 좀 유독 많이 오거든요. 이 폴립테루스가 다 그러는 게 아닌데 유독 그 데르헤지 중에서도 인도네시아에서 inbreeding 된 애들이 많이 걸려요. 근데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입문용으로 많이 키우시는 종이다 보니까 이런 개체들이 입문용 개체가 처음 데려왔는데 갑자기 병이 걸리고 그러면은 사육하다가 진짜 정 떨어지거든요, 보기가. 그런 거를 좀 막고 최대한 입문하시는 분들이 재밌게 키우실 수 있을 만한 그런 퀄리티의 개체를 가성비가 좋게 뽑고자 하는 게 지금 야생 크로스 혈통의 목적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얘네는 이제 야생 F1만큼 그렇게까지 막 하이엔드 종어를 제가 쓰지는 않아요. 물론 좋은 종어를 이제 선별해가지고 쓰긴 하지만 야생 F1에 쓸 만큼 그렇게 하이엔드 종어는 아니고요. 야생 여기 F2 야생 순혈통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랑 반대로 그냥 제가 원하는 개체를 만들기 위한 혈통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종어들도 그냥 돈 생각 안 하고 그냥 막 질러가지고 데려오고, 그리고 그렇게 모은 종어들을 모아놓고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종자들끼리만 번식을 하고, 그리고 거기서 또 제일 좋은 치어들과 다른 또 제일 좋은 야생을 교배를 하고, 그러다 보니까 퀄리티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는데, 대신 이게 단점이 야생 개체를 계속 야생 개체만 고집을 하고, 야생 크로스랑은 다르게 얘네는 딱 제가 원하는 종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게 수조에 이제 성어를 막 몇십 마리를 모아놓고 있어도 제가 딱 이 두 개체에서 치어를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딱 두 마리일 거 아니에요. 그 중에 이제 거기서만 무조건 치어를 봐야 되니까 생산 난이도 자체도 훨씬 높고요. 그리고 종어 수가 너무 한정되다 보니까 종어를 구하는데도 어려움이 많고, 그리고 그 종어를 가지고 최대한 뭐 풀로 나중에 어떻게 번식을 다 한다고 쳐도 그렇게까지 뭐 개체수를 많이 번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개체들 중에도 F2 같은 경우는 번식 난이도가 지금 생각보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높거든요, 지금. 이게 원래 이 정도까지 높을 줄은 모르고 제가 시작을 했던 작업인데, 이게 야생 F1보다 야생 F2를 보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찌 보면은 당연할 수도 있는 게, 야생 F1은 그 야생 특유의 신경질적인 그런 모습이랑 이제 또 더럽게 안 크는 뭐 그런 특징들이나 아니면 성숙에 좀 까다로운 부분이나 그걸 그대로 갖고 이제 수조에서 번식이 됐잖아요. 그럼 이게 수조에서 번식이 되면은 그런 부분이 좀 죽는 부분들도 있는데, 근데 문제는 이거를 꼭 치어에서부터 제가 성어까지 다시 키워야지 또 종자로 쓸 수 있는 거고, 거기 들어가는 시간이랑 거기 그 시간 중에 한 번이라도 사고가 나면은 이제 큰일이 나는 거잖아요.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대량 생산을 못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딱 4마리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이 개체랑 여기 조금 큰 애 있죠? 얘랑 얘랑 그다음에 여기 있는 큰 2마리, 이거 이렇게 4마리가 제가 갖고 있는 야생 F2에서도 전부라 얘네들은 조금 아직은 국내 시장에서 만나보시려면은 좀 걸릴 것 같고요. 그래도 아직 제가 지금 야생 F1 종자가 3마리, 그 다음에 이거랑 쓰려고 키우고 있는 야생 종자가 또 3마리가 있는데, 걔네들이 열일을 해주면은 머지않아서 좀 더 많은 개체들을 이제 국내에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. 보시면은 확실히 이 야생 F2 개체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아무래도 제일 좋은 개체 중에 제일 좋은 개체들을 골라가지고 번식을 한 거다 보니까 평균 퀄리티가 되게 좋은 편이에요. 여기 있는 4마리가 지금 번식을 해가지고 제가 선별을 해서 남겨놓은 게 4마리인 게 아니라 그냥 랜덤으로 태어난 게 4마리인데 다 밴드가 좋은 편이거든요. 근데 야생 크로스 같은 경우는 아직은 뭐 저 정도까지 퀄리티가 그렇게까지 안정적이진 않은 듯 하고요. 또 특이한 점이라면 야생 F2 같은 경우는 이제 inbreeding을 하다 보면은 이 개체군 그 그룹 내에서 얘네가 갖는 유전자의 다양성이 한정이 되거든요. 그 한정된 게 야생 개체들이 가장 그 폭이 넓고 inbreeding이 되면 될수록 그 폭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점점 이게 얘네들이 번식을 했을 때 나오는 표현형의 가지수가 적어지고 한 가지 표현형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고, 그걸 우리가 이제 브리딩 하시는 분들이 보통 유전자가 고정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 고정률이 좋다는 게 꼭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. 근데 고정률이 좋으면은 이제 장점이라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개체들이 생산이 돼요. 다 비슷한 개체들이 태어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고정률이 너무 좋다 보면은 이거를 어떻게 브리더가 더 개선할 여지가 잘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이 유전자 풀이 갖는 한계가 생겨버리는 거예요. 이제 그거를 어느 정도 깨면서 브리딩을 하려고 제가 지금 야생 개체랑 이 야생 크로스 혈통도 계속 교배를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번식을 진행을 하고는 있지만, 그래도 이게 양쪽 다 그런 그냥 자유분방한 그런 수준의 유전자 풀을 갖고 있던 개체들을 교배를 한 거랑 한쪽이 그렇게 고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교배를 한 거랑은 어쩔 수 없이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이 야생 크로스 혈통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머릿속에 이미지하고 있는 그런 개량 방식은 앞으로 아마 인도네시아 혈통을 한번 더 섞어가지고 최대한 가성비가 좋게 최대한 화려한 개체들을 만드는 게 목적일 것 같고요. 앞에 보이는 이 친구는 야생 F2인데 이 개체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제가 개체를 많이 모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제가 원하는 밴드 스타일, 그 다음에 뭐 원하는 밴드 명도라든가 뭐 두께라든가 아니면 뭐 체형, 두상 뭐 이런 걸 다 선별을 할 수가 있을 거잖아요. 거기서부터 이제 한번 아예 바닥에서부터 육종을 시작을 하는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아마 앞으로도 몇 년 더 걸리긴 할 텐데 그래도 뭐 너무 머지 않아서 제가 이거를 접기 전에 한 번쯤은 좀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야생 크로스 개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 머지 않아서 제가 한번 분양을 하긴 할 것 같아요. 이제 원래는 육성을 이렇게까지 길게 잘 안 하는데 이제 이번에는 제가 조금 육성 관련해 가지고 확인을 해볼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육성을 좀 길게 했고요. 이번에 지금 4개월 정도 키웠는데 얘네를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밴드도 확실하게 고정이 된 상태고, 여기서도 이제 제가 원하는 종자 개체들 몇 마리를 빼면은 막 이제 다시 유통을 하면서 이제 국내 폴립테루스 입문하시는 분들이 좀 가성비 좋게 한번 키워보실 수 있도록 한번 기획을 해보고 있으니까요. 그 부분은 조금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개체들은 아마 제가 아직 어떤 방식으로 분양을 할지나 뭐 이런 거는 하나도 정해놓은 게 없어가지고 그거는 나중에 정해지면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뭐 보이는 폴립테루스들, 이제 저는 거의 한 10년 정도 얘네만 메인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뭐 다른 분들도 한번 이 재미를 들려가지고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